여러분들 오랜만에 그때 그 직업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까요? 이번 직업은 어떤 직업이냐? 쥬얼스타입니다. 쥬얼스타 같은 경우에는 직업 출시가 언제 됐냐? 히어로즈 X 때 출시됐잖아. 여름인경 기억나거든? 잠깐만. 야, 얘 나온지도 진짜 오래됐네? 2019년 7월 10일. 이때 서브 직업 전체적으로 리뉴얼하면서 출시된 직업이죠? 근데 그거 아십니까? 쥬얼스타가 출시되기 전에요, 공개된 스킬 중에서 뭐 하트 던지는 거 있어가지고 와, 이건 뭐냐? 라테일에서의 엔젤릭 버스터냐 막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고, 일러스트를 보면 더더욱 좀 그런 느낌이 강했었어요. 그래가지고요, 사람들은요, 아, 이거 좀 씹덕 푹 나는 그런 직업 아니냐 하면서 걱정을 했지만요, 우리는 괜한 걱정을 했습니다. 그런 걱정 말고 성능 걱정을 했었어야 됐어요. 많은 직업들을 리뉴얼을 한 번에 하면서 신규 직업을 내다 보니까 어떻겠습니까? 당연하게도 시간도 부족하고 일손도 부족하고 이것저것이 부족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직업 밸런스가요, 정상적으로 나올 일 없잖아. 실제로 리뉴얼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다른 서브 직업들도요, 엔간하면 밸런스 엿됐습니다. 컨셉도 엿된 직업 꽤나 있었고요. 그거 덕분에 안 그래도 다른 서브 직업들도 말이 많았는데요, 쥬얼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 말이 많았던 게요, 역대급 쓰레기 직업이었습니다. 아, 참고로 그 역대급은 지금도 깨지지 않았습니다. 쥬얼 전에는 흑영이 역대급 쓰레기였는데 그거를 바로 갈아치웠어요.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쥬얼스타가 출시 이후에 한 일주일 후에요, 바로 hotfix를 먹고 상향이 됐어요. 그 상향이 적은 건 아니었거든요. 생각보다 컸는데요, 그 상향을 먹고도 쓰레기였고, 그 이후에 밸런스 패치 날이 왔다? 밸런스 패치 날이 와가지고 쥬얼이 또 상향이 됐는데요, 그래도 쓰레기였고요. 그 이후에 상향 먹어도 쓰레기였고요. 그 이후에 또 상향 먹어도 쓰레기였고요. 계속 쓰레기였다가요, 2021년 라붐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에 직업각성 생겼잖아요. 그 이후부터 직업이 좋아졌어요. 한마디로 그 전까지, 그러니까 2019년부터 2021년까지 2년 동안 쓰레기 직업이었습니다. 어떻게 개선해도 진짜 개노답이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거 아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 쥬얼스타 노각성을 해보실래요? 개선된 건 진짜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옛날 초창기 때는 스킬 사용 시 확률적으로 보석이 나왔다면 지금은 확정적으로 나오면서, 옛날에는 확률적으로 나오면서 1레벨, 2레벨, 3레벨 보석이라는 개념이 있었는데 지금은 무조건 3레벨 보석만 나오잖아요. 그쵸? 이것만 봐도 엄청 큰 거야. 그리고 에메랄드 보석 효과도 원래는 쿨감이 없었는데 생겼다든지, 뭐 피해복이나 쉴드가 1레벨 보석에는 없었다든지 뭐 등등 이것저것들이 많았는데 개선이 너무 심하게 됐는데도 지금 이 시점에서 노각성 쥬얼 하잖아요? 쓰레기예요. <laughs> 그냥 각성으로 직업 자체를 뒤집어 놓으니까 그 직업이 좋아진 거죠. 지금 시점에서 봐도요, 노각성 쥬얼은 쓰레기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시점에 노각성 쥬얼은 안전성은 괜찮다는 거? 문제는 안전성만 괜찮다는 거죠. 쥬얼이요, 여태까지 개선을 진짜 많이 받았는데 각성이 나오기 이전까지도 쓰레기 직업 취급받을 정도로 개쓰레기면서 지금도 쓰레기일 정도로 각성 전에 그 쥬얼스타 구조는 진짜 개노답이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파사도 개노답이었어. 지금은 뭐 각성 이후에 파사 괜찮잖아. 파사 오히려 막 0tier 이야기도 나오잖아. 근데 노각성이잖아요. 지금 시점에서도 개노답은 맞습니다. 이게 왜냐면요, 파티 supporting 능력은 확실히 좋아. 특히나 초반에 그 순삭될 확률이 적잖아. 그러다 보니까 쉴드랑 HP 회복, 에메랄드 효과가 좋거든? 문제는요, 그런 사람 없어도 사냥하기가 쉬운데? 차라리 딜센 직업 하나 구한 다음에 그냥 몹들 빨리 순삭시키는 게 훨씬 나은데, 초반은? 그러면서 초반에 누가 파사를 가냐. <laughs> 가는 사람이 있다 해도 그런 생존 때문에 파사를 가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도 초반부 쥬얼은 노각이잖아요. 취급이 파사에서도 안 좋습니다. 그럼 옛날에는 오죽하겠냐? 옛날엔 더더욱 개별로겠죠? 심지어 옛날에는요, 그 인던 메타가요, 지금이랑은 많이 구조가 달랐던 게요, 옛날에는 좀 이것저것 무빙을 좀 많이 쳤어야 됐었어요. 왜냐? 최종 던전이 라피어, 로젠가르텐, 오네이로 패턴 잘 만든 보스들이 한창 나올 때 그런 보스였거든요. 근데 쥬얼은 그런 보스 패턴 잘 나오면 뭐하냐, 동작 시간 겁나 길고 생존 관련해서 겁나 떨어지고, 심지어 옛날에는 텔포도 없었다 걔. 텔포 나중 가서 생긴 거야. 그런 식으로 직업 구성이 되다 보니까 보스 개노답이었죠. 진짜 쥬얼 본키로 한 유저들은 옛날에 어떻게 버텼는지 모르겠다. 암튼 뭐 각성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각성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요, 처음에 각성 나왔을 땐요 쥬얼이 진짜 획기적이었어요. 왜냐면요, 가넷으로 피흡 겸 딜 세게 받고 에메시스트 그 각성 가지고 피격 판정 이동 겸 딜로 막 딜하고, 그 다음에 또 가넷하고 에메시스트로 딜하면서 생존 챙기고 이거 반복했었어. 이게 생존이 개쩔었던 이유가 뭔 줄 알아요? 피격 판정이요, 그 고슴도치가 아래로 내려왔을 때도 위로 가 있는 이슈가 있었어요. 이거 덕분에요, 피격 판정 위로 가고 땅에 이제 착지된 판정이 나올 때 바로 피흡하고, 이거 반복이었어. 심지어 그땐 최종 인던이 메아리였다? 메아리 특징 CC기가 겁나 없음. 그래가지고 이게 거의 무적급으로 적용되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딜도 좋아가지고 드디어 쥬얼스타가 떡상하다 싶었는데요, 에메시스트 판정을 수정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얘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그래도 에메랄드 두 번 쓰고 가넷으로 피흡하고 매직 스퀘어로 설치기 속박 걸고 막 이것저것 하면 진짜 좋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쥬얼스타 입지가 좋아졌습니다. 그 이후에 뭐 딜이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뭐 그때는 이제 가넷에다가 보석 2개 확정 뭐 이런 식으로 뭐 이것저것 해주는 거라든지, 생존 이슈가 다시 발생됐을 때는 뭐 텔포 추가라든지 뭐 아니면 타격시 보석 관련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건드려줘가지고요, 쥬얼스타가 적어도 쓰레기가 다시 될 일은 없었습니다. 잠깐은 된 일이 있어도요, 길게 쓰레기 된 적은 없어요. 그러다가 요즘은 어떻습니까? 요즘 쥬얼스타는 이것저것 개선을 엄청 해주다 보니까요, 잡몹 구간에선 최강이에요. 잡몹 구간에서 쥬얼 이길 직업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전히 보스에서는 애매한 게 그대로예요. 그래가지고 쥬얼스타는 1tier까진 아니다 라는 이야기가 현재 좀 나오고 있긴 한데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그런 평가가 나올 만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얘가 supporting 직업이야. supporting을 하는 직업인데 그 성능이 그 정도다? 만약에 파사 메타가 다시 돌아와봐. 아니면 여러분들 2인 파티를 가봐요. 그 직업의 위력은 어마무시하게 되는 겁니다. 예, 파사에서의 0tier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닐 정도로 진짜 미쳐요. 쥬얼이랑 파사 가보신 분들은 다 알 거야. 그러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자. 예. 야, 근데 여담으로 옛날에 쥬얼이 진짜 개똥 쓰레기야. 그것 때문에 내가 또 옛날에 고통을 많이 받았다? 왜냐면 옛날에 벌칙으로 내가 쥬얼을 좀 많이 했어. 뭐 부캐 쥬얼로 던전을 간다든지, 내기식으로 쥬얼로 던전을 간다든지, 아니면 본캐 서브 직업을 쥬얼로 하고 강제로 서브 직업 쥬얼을 계속 해야 된다든지. 그거 덕분에 내가 옛날 쥬얼에 대해서 더 잘하는데, 와, 그건 진짜 직업이 아니었다 진짜로.